세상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천지 자연이 주인입니다. 우리는 대자연의 기운에 의지해서 살아갑니다. 우리 인간은 주인이 아니라 손님입니다. 지금 우리가 겪은 지구의 여러 어려움들은 모두 인간의 잘못된 판단과 이기심에서 생겨난 문제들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주인이라고 자만했던 것입니다. 손님이면 손님으로서의 길이 있습니다. 객이기 때문에 때가 되면 떠나야만 하는 것입니다. 영웅도 성인도 태어나면 죽는 것이 자연의 현상입니다. 태어난 생명은 모두가 죽음을 맞이합니다. 인간이 다른 생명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태어남과 죽음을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찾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선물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오직 사람만이 Who am I? 내가 누군가를 물을 수 있습니다. 그 물음에 대한 답을 찾게 되었을 때 우리는 자연과 자신과의 관계를 절로 알게 됩니다. 세상의 주인은 바로 하늘과 땅이구나. 그러면 인간은 하늘과 땅과 어떤 관계일까요? 인간은 천지의 자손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두 부모가 계십니다. 육체를 낳아준 부모와 그보다 더 큰 부모인 천지 부모입니다. 이 세상에 와서 자신이 천지의 자손인 것을 깨달으면 우리는 삶과 죽음의 굴레를 극복하고 천지 부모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손님으로 와서 천지의 자손임을 알게 되면 우리가 이 세상에 온 목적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완성이라고 합니다. 천지를 부모로 하는 천지인 정신에서 모든 생명을 사랑하는 홍익이 나왔습니다. 홍익의 정신을 진정으로 알 때 사람은 사람으로서의 가치를 실현하게 됩니다. 인간과 동물, 식물과 광물까지도 공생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대로 인간이 자연의 손님이고 객으로 왔다는 걸 모르고 계속 자만해서 주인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끝없이 자연에서 자원을 빼서 쓰고 갈취하다 보면 환경오염이라든지 분쟁과 끝없는 대립 속에서 인류는 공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인류는 선택해야 됩니다. 공멸할 것이냐, 공생할 것이냐.
이대로 가면 공멸입니다. 그러면 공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깨달음이 중요하고 인간의 가치가 중요합니다. 공생하기 위해서 인간은 모든 생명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홍익하고 유익한 삶을 살 것인가? 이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 답이 우리의 의식을 되찾는 광명운동입니다. 우리가 모두를 위해서 사는 공생의 삶을 선택할 때 인류는 새로운 미래, 새로운 천년의 황금시대를 맞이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